야, 이것도 여기 이렇게 붙여놨어? 아, 이거 좀 어렵다. 꽃게라. 지금 이 순간을. 안녕하세요. 식빵언니 김연경입니다. 이게 사실 이게 이상형 월드컵 오늘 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뭐 아무거나 골라서 하면 되는 건가요? 어떻게?
네, 좋아하는 주제를 골라서 하나 해주시면
좋아하는 주제 과자를 해볼까?
이야기할 거리가 많이 있어요.
아, 오에스 쿠쿠다스 오에스입니다. 저는 약간 초콜릿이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과자들을 좋아합니다. 초코하임, 또 초코하임이죠. 초코 들어가죠. 화이트 하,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화이트하임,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아, 그래도 그러니까 이제 어, 어느 때 먹느냐가 이게 또 있으니까 이게. 아, 약간 배고플 때는 찹쌀 성과를 먹을 것 같고, 밥을 먹고 나서 좀 단게 땡길 때는 화이트하임을 먹을 것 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를 선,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면?
가성비 아니면 가격, 맛 아니면 상황.
아, 그러면은 밥과 상관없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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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도리토스. 제가 또 짠 것들을 좋아합니다. 짠 봉지 과자들, 짠 것들을 좋아합니다. 신짱, 그렇죠. 이런. 아, 이것도 어렵다. 하지만 저는 또 이제 씹는 감이 또 있는 걸 또 좋아하기 때문에 밭두렁. 밭두렁이 아니고 논두렁이구나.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감자류의 과자들을 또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감자칩 이거 좋아하고요. 그리고 뭐 초코송이 어떤 거 제가 꼽을 것 같아요? 이제 좀 알 것 같지 않아요? 과자?
씹는 맛이 있어야 돼서 초코송이.
예?
제일 단 거 좋아하세요.
그렇지, 내가 초콜릿이 살짝 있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네.
그게 이제 초코송이 이제 딱 되는, 되는 거지. 그 봐봐, 이제 잘, 잘 봐봐. 이제 이거 둘 중에 어떤 게 된 것 같아요? 내가 봉지 과자를 좋아한다 그랬잖아. 내가 봉지 과자 포스틱을 가진 거지, 이제. 바다 코코넛, 이제 뭐 감자 군것질. 뭐가 괜찮은 것 같아요?
감자 김치.
그쵸? 왜냐면 내가 또 아까 그냥 감자 그런 걸 좋아하는데, 내가 뭐 포테이토 칩 같은 거, 뭐 그런 짭짜름하면서 뭔가 이런 간이 좀 센 거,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뭐 먹을 것 같아? 프리츠죠, 프리츠. 왜 몰라 나를? 이거는 맞출 수 있지 않을까요? 사또밥이랑 베이컨칩. 제가 이제 얘기했던 거, 얘기했던 걸로 지금까지.
베이컨
베이컨칩, 그렇죠. 베이컨칩. 짭짤한, 그죠? 베이컨칩, 오케이. 좀 자극적이면서 약간 이러는 거 좀. 야, 이거 어려운데. 그래도 포스틱을 제가 이제 선택을 하고, 저 또 옛날 과자들을 좋아해요. 옛날 과자들을. 하, 프리츠가 어렵다. 근데 이게 갈릭 버터 맛, 이게 만약에 피자 맛이었으면 프리츠를 선택했을 것 같은데 갈릭 버터 맛이라서 리치를 선택하겠습니다. 이게 초코하임. 아, 오에스. 입맛이 좀 바뀌었어. 내가 옛날에 같은 밭두렁인데 지금 화이트하임하고 초코하임, 초코송이. 이거 좀 어렵다. 꽃게라. 아, 네, 조금 좀 짭짤한 걸 먹어봅시다. 도리토스, 오케이. 야, 이거 어렵다. 이거는 지금은 이게 되게, 아, 베이컨칩. 베이컨칩도 케첩에 찍어 먹으면 맛있긴 한데, 이게. 이게 케첩, 이게 단짠의 조합이 되거든요. 케첩을 찍어 먹으면. 베이컨. 그래도 초코하임을, 아, 사 강이에요? 야, 이거는 너무 잔인한데? 오에스랑 이게. 그러니까요.
만약에 광고를 찍고 싶다면 어떤 걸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에스. 오에스의 내 사진? 갑자기 <laughs> 그런 의미에서 오에스를 뽑아, 꼭 뽑아야겠다. 초코송 오케이. 아니, 근데 이렇게 골랐으면 안 됐는데, 이게. 아, 포카 포테이토 칩, 그 뭐야, 포테이토 스틱인가, 그 뭐야. 포스틱.
아니, 아까 전에 봉지 과자 좋아하시고 짭짤한 거 좋아하신다 하셨는데.
포스. 그러니까 포스틱이 올라왔어야 되는데, 지금. 광고 얘기를 좀 해가지고 지금 오에스가 올라왔고, 결국에 내 최애 과자는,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아, 이거 어렵다. 하나만 결정해야 되니까 이게. 너무 어려운데? 이게 뭐라고 오지? 근데 왠지, 왠지 알아요? 내내 이거 고르잖아. 우리 잼잼이 분들이 시합 때 이거, 이거 살 것 같아서 그래, 지금. 근데 이제 맛없는, 내가 안 좋아하는데 이걸 사다 주면은 좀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좀 고민을 많이 때리고 있어요. 그래서 결정한 거는 초코송이라 하겠습니다. 아, 근데 포테이토, 포테이, 포, 포스틱! 포스틱이 조금 그렇기는 해요, 지금 좀. 마음이 조금. 예.
포카칩 안 나와요.
포카칩 안 나왔어. 포카칩 무조건 일 등이거든, 그거는.
일단 랭킹 보기를 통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안 나와요. 그러니까 포카칩 일 등이잖아요, 프링글스랑. 이 감자에 이거 튀겨갖고 이 그 짭짜름하게 한 과자들은 이게 뭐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홈런볼, 봐, 홈런볼도 안 나왔잖아. 홈런볼은 뭐 작살내는 건데, 이런 거는. 우리가 뭐 뜯으면은 썬칩! 제 최애 과자가 또 썬칩입니다. 썬칩이 나왔고요. 콘칩도 제가 또 좋아하고요. 제가 초코파이보다는 오에스를 더 좋아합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 고르신다면 어떤 과자를 고르시나요?
이 십 위 안에 썬칩 아니면 포카칩이죠.
네. 하나만.
에?
하나만.
왜 그래 진짜 잔인하게.
하나만. 월드컵이니까.
아니면 포카칩은 짭짜름하면 있고 썬칩은 약간 짭짜름하면서 그거만의 또 양념을 좀 살짝 넣잖아요. 야, 둘 다 포기하기 쉽지 않은데. 포카칩으로 하겠습니다. 일 등 포카칩 오케이. 포카칩, 포카칩 오케이. 남자배 한번 해요? 남자배 해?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안 나올 수 있어, 그분이. 그분 나오면은 이제 또 재미없어져. 나 다시 시작할게. 다, 다시 시작하면 또 다른 사람이 하나 나와.
나와 있어.
근데 이게 배우는 안 되겠다. 이게 내가 <laughs> 아무래도 이게 나이가 이게 있다 보니까
다섯 번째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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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이게 나이가 좀 어린 분들을 잘 내가 모르네. 어, 그죠, 그죠. 어. 잠시만. 우리 또 뭐 우리 그거 뭐야, 늑대 그거 뭐지? 늑대 유혹. 우리 또 죄송합니다. 모르죠?
네, 몰라요.
모르지 당연히. 우리도 시대가 또 이게 다르기 때문에. 아, 서, 서강준 씨가 엄청 요즘에 또 이제 그, 그 하시더라고. 야, 이게 뭐 이상형 월드컵 구교환 씨도 너무 매력이 넘치시지만 안타깝게도 이제 주원 씨를 뽑아야 하는 이런 것들. 저 제가 또 최근에 썸바디를 봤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또 김연경 씨를 몸을 내가 제가 봤습니다. 보고 싶지 않았지만 봤습니다. 썸바디에서 봤기 때문에 예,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정의 강하늘. 야, 이거 너무 쉽지 않다. 만약에 둘 다 좋으면은 어떤 기준으로 좀 뽑아볼까요?
그냥 둘이 동시에 고백했어요. 둘 다 주실 것 같아요.
외적인 거, 외적인 것만, 외적인 것만, 외적인 것만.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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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적인 것도 외적인 건데 그 풍겨지는 그게 있잖아.
아우라.
그치? 약간 뭔가 느낌이, 느낌이, 느낌이 좋으면 또 괜찮거든요, 나는.
느낌이.
느낌이 좋으면 괜찮아요, 저는 또. 느낌. 그렇죠. 이런 느낌. 예? 느낌, 이런 느낌. 뭔가 이런 느낌. 예, 뭔지 이런 느낌. 느낌이, 느낌이 좋으면 되기 때문에. 예, 예. 느낌. 이런 느낌이죠. 예, 이런 느낌. 느낌! 이런 느낌. 예, 이런 느낌들. 야, 이것도 여기 이렇게 붙여놨어? 아, 근데 내가 최근에 선파디를 봐버렸잖아. 안 봤죠? 몸을 제가 웬만한 군데를 다 봐, 보이거든요? 봤거든, 썸바디에서. 근데 몸을, 하, 내가 이거 안 뽑을 수가 없어. 이게 최근에 너무 봐가지고. 와. 아, 저 원빈. <laughs> 아, 왜 또 여기 붙여놨어. 아, 진짜.
네? 최근으로 가야 돼? <laughs> 최근 임팩트로 가야 되나요? 아니 근데 이게 김영호 씨는 진짜 몸이 진짜 관리를 많이 잘하셨더라. 그 영화를 그 찍으실 때. 그죠? 와, 결승전입니다. 아, 근데 나는 이제 나는 사실 그 원빈 씨를 선택하고 싶긴 했거든요.
최근에 여파로.
최근에 최근에 오빠로 이게
그 정도예요? 뭐 얼마나.
매력이 있으시더라고 이게. 여기 보니까 댓글에 손석구 씨가 많이 나오나 봐. 박보검이 안 나왔잖아. 여기도 박보검 안 나왔네. 박보검, 아, 귀여워갖고. 아, 이동욱도 안 나왔잖아. 제가 이동욱 씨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또 이동욱 씨도 너무 좋아하고. 광수 오빠는 이제 십이 밑에 <laughs> 있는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광수 오빠는. 만약에 이동욱 씨가 나왔으면 이동욱 씨가 일 등이었을 건데. 그러니까 이 중, 이 중에 한 명 뽑으면은 이동욱 씨?
이동욱 씨 대 박보검 씨. 조인성 씨는.
<laughs> 아니 이게 뭐라고. 내가 뭐, 뭐 그분들하고 뭐 할 것도 아닌데 안타깝게도 박보검 씨? 작살 나잖아, 작살 나요. 아니 너무 너무 잘생기셨어 박보검 씨 진짜. 나는 너무 너무 잘생기신 것 같아 내 기준으로는. 그 조인성 씨를 내가 항상 이상형으로 항상 얘기를 했지만 그 중간에 살짝 박보검 씨한테 제가 살짝 마음을 좀 이렇게 예, 살짝 줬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아 정신 차려야 나는 이제 일편단심이야. 그래서 다시 조인성 씨한테 돌아오긴 했는데 그 중간에 박보검 씨가 있었기 때문에 박보검 씨를 네, 뽑았습니다.
연예인 살면서 가장 많이 했던 말.
나쁘지 않아. 아, 네.
아, 어, 저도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
나쁘지 않아.
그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뭐요?
나쁘지 않아 정도면, 아, 나쁜 거예요? 아, 많이 들었는데.
아니야. 나쁘지 않아 정도는 나쁘지 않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살면서 제일 많이 싸운 사람.
많이 싸운 사람? 모르겠네. 언니들이랑 많이 싸우지 않았나?
김수지 선수랑은 잘 안 싸웠어요?
싸우긴 했죠. 근데 어렸을 때 싸우고 이제 커서는 안 싸웠는데.
살면서 제일 뿌듯했던 일.
아, 뿌듯했던 일이 네, 지금? 아, 지금이네요. <laughs> 지금 이 순간. 너무 뿌듯합니다. 이거를 지금 우리 잼잼이 분들이 어, 쓸 거라는 그 생각만 했더라도 너무 뿌듯합니다, 지금.
살면서 제일 힘들었던 일.
지금 이 순간.
그럼 제일 최근에 재밌게 본 거.
제가 이제 안 그래도 상견니가 요즘 또, 네, 핫해가지고 좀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아, 말랑말랑한 거 못 보겠더라고요.
좀 더 봐야 돼, 좀 더 봐야 돼.
좀 더 봐야 돼?
몇 화까지 보셨어요?
황, 황사, 황샤오난? 황시, 황시안?
황희시안.
뭐, 모르겠어. 나 아직까지는. 이 편 보다가 지금 멈췄어.
사 화를 넘어가야 돼요.
아, 그래?
사 화까지가 거기예요.
몇 화까지 있어요?
이십일 화까지.
아. 상견니 보다가 말, 말았고, 지금 최근에 제가 어제 그거 봤습니다. 그 휴대폰 얘기.
아, 천우희 나온.
아, 핸드 떨어뜨렸을 뿐인데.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습니다. 네, 핸드폰 떨어졌을 뿐인데를 어제 저녁에 한번 작살, 작살냈습니다. 그러니까 있을 법한 얘기야. 이게 왜냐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그런 세, 시대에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쉽게 이제 해킹하고 이제 쉽게 뭔가 이게 다 데이터 노출이 돼버리니까 무섭긴 하더라, 그게.
그럼 더글로리 보셨어요?
당연하죠.
오.
저 그런 것들 뭔가 그런 건 다 잘 봅니다. 네, 또, 또 디즈니 플러스 또 카지노도 좀 저는 잘 보고 있고요. 제가 웬만한 것들 제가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안 보면, 아, 예, 안 보고 있는데도 지금 제가 결제를 다 매달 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고 있죠.
뭐 티빙, 뭐, 네, 안녕하세요. 네, 티빙, 쿠팡, 네, 제가 다 뭐 하고 있고요. 웨이브, 네, 제가 다 뭐 결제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입니다. 네, 그렇게 다 되고 있고. 결제만 해도 지금 한 십만 원 내는 거 아니에요?
살면서 제일 열심히 살았던 때.
열심히 살았을 때? 스무 살 한 중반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해외 유럽 쪽에 가가지고 이제 그때 조금 이렇게 치열하게 진짜 온통 배구 생각을 하며 이렇게 살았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 치열하게 경쟁했고 또 치열하게 그만큼 또 예, 운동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때가 가장
제일 행복했던 때.
행복했던 때? 뭐 모르겠네. 근데 항상 행복, 행복한데 그냥 네, 삶이 나쁘지는 않아요.
지금 행복하신가요?
예, 나쁘지 않아 삶이. 지금 뭐 좋죠. 누군가를 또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제가 최근에 또 그 터키랑 이제 시리아 그 지진 때문에 그 이제 희망브리지랑 이제 카카오랑 이제 같이 해가지고 또 그런 기부 활동도 했는데 저는 어쨌든 소액을 하긴 했는데 많은 분들이 또 같이 해가지고 큰 금액이 됐거든요. 그래서 와, 그런 것 보면서도 참 쉽지 않은 건데 사실 그런 것들도 너무 감사하기도 했고 또 뭐 행복한 것보다는 좀 감사함에 더 이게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감사하고 뭐 지금도 사실 이렇게 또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또 이렇게 촬영할 수 있는 걸 감사하고 또 비누를 이렇게 만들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이거 비누를 또 나눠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네, 감사함을 어, 하면서 항상 네, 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